죠폴최 TV. 안녕하세요. 네, 이제 문제풀이 해보죠. 심경 변화, 이게 중요하죠? 아까 처음과 와, 길다. 예. 끝이 와, 문장이 기네요. 보고 풀라고 그랬으니까요. 뭐 맨 끝 문장은 what a waste of time 요 하나인데 이것만 보면은 좀 뭐 불안할 수도 있죠. 너무 적으니까 이렇게 좀 끝에 두 번째 문장까지 보겠습니다. 자, It was Evelyn's first time. 이블린한텐 처음이었대요. To explore. 탐험하는 것이. 근데 이게요, 캐나다에서 유명한 곳이네요. 무엇으로? Its numerous dinosaur fossils. Fossil은 화석이란 뜻이죠. 아, 맞아. 이렇게 확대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더 보시기가 편하겠죠? 자, 네, 이런 곳입니다. 예. 그러면요, 여기서 이게 자세히 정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물어보는 건 뭐예요? 감정이 좋다, 나쁘다? 좋다. 왜 좋아요? 어, 처음으로 가서 탐험을 하는 거니까 좋은 거겠죠. 일단 좋다. 좋습니다. 좋은 심경. 자, 그리고 이제 끝부분. 끝문장. Looking at the slowly darkening ground before her. 콤마 있으니까 끊어주죠. 어, 그녀 앞에 있는 천천히 어두워지는 땅을 바라보면서 자신한테 한숨을 쉬었군요. Sigh to 하면은 한숨 쉬다란 뜻입니다. 한숨 쉬다. 한숨 쉬다. 믿을 수가 없었대요. 이렇게 쭉 온 게요. 아무것도 아닌 것을 위해서. 그러면서 시간 낭비군요. 라고 하네요. 자, 나쁜 심경이죠. 예. 자, 그럼 이 문제를 풀 때 처음엔 좋았는데 끝에는 나쁜 거예요. 일단 그걸로 이제 풀어보죠. 일 번은 아니죠. Confused. 조, 나쁜 심경이니까 해당되지 않고 이 번도 시, discouraged. 낙담한. 이것도 아니고 relaxed는 예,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indifferent는 무관심한이니까 이것도 부정적인 거죠. 아니고요. hopeful. 희망에 섞인. 이거 맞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나왔으면요. 두 개로 걸러졌으면 이제 좋은 건 좋은 건데 어떻게 좋은 건지를 구체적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자, 지금 내용을 보면은 뭐예요? 처음으로 탐험을 떠나니까 설레는 거죠. 신나는 거죠. 가서 볼 것에 대해서 기대를 하는 거죠. 그럼 이거는 hopeful이죠. 답 나왔네요. 오 번. 자, 또 끝에 확인해 봅니다. 예, 뭐 삼, 보기 삼 번도 짜증난이라고 해서 부정적인 건 맞는데요. 그 가서 보려고 했는데 어, 못 봐서 실망했다가 더 낫죠. 그러니까 답은 오 번. 자, 이렇게 처음과 끝에 문장만 봐도 되네요. 자, 그러면요. 이제 나머지를 보고 문제풀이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십구 번 문제는 매우 쉬워서 어, 나머지 부분을 굳이 안 봐도 상관없어요. 아무튼 시작합니다. As a young amateur bone hunter. Bone hunter라고 하면 뼈 사냥꾼이거든요. 직역하면 그렇게 되는데 여기 보면 dinosaur fossils라고 나오니까 공룡에 관련된 뼈겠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뼈를 무척 어, 열정을 갖고 찾아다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he was overflowing with anticipation. Be overflowing with 하면요, 뭐뭐로 가득 차다란 뜻입니다. 뭐뭐로 가득 차다. Anticipation은 기대란 뜻이고요. She had not traveled this far. 그녀는 이렇게 멀리 어, 여행 가지 않았습니다. 다니지 않았습니다. This far에서 this는 far를 꾸며주는 부사입니다. For a bunch of common dinosaur species. 그 평범한 흔한 공룡 종들의 뼈를 찾기 위해서 이만큼 멀리 가본 적이 없대요. Her lifelong dream to find rare fossils of dinosaurs. 여기까지가 주어죠. 진귀한 공룡 화석을 찾고자 하는 그녀의 평생에 걸친 꿈은요. Was about to come true. Be about to 하면은 막 뭐뭐 하려고 하다죠. 막 이제 실현될 참이었습니다. 자, she began eagerly. Eagerly는 열렬히란 뜻이에요. 그것들을 찾기 시작했고요. After many hours of wandering, 어, 몇 시간 돌아다니는 후에 throughout the deserted land, 그 황폐한 어, 땅을 어, 샅샅이 돌아다닌 후에 그러나 she was unsuccessful. 여기에 또 나왔네요. 그러나 하면서 뒤집어, 뒤집어졌죠. 실패했답니다. Now, 이제는요. 어, the sun was beginning to set. 태양이 지기 시작하고 있고요. And her goal was still far beyond the reach.
Beyond one's reach 하면요, 닿을 수 없게란 뜻이죠. 그러니까 그녀의 목적이 그녀가 닿을 수 없게 여전히 멀리, 매우 멀리 있었다는 겁니다. 답은 오 번이네요. 자, 여러분, 이게 심경 변화가 은근히 어려워요. 감정을 나타낸다는 것도 어렵고요. 그리고 글이 어려워요. 이거 보면은 의외로 어렵죠. 그래서 저는 심경 변화는 우리가 문제 풀이에 초점을 맞춰서 본다면 저는 처음과 끝만 보고 풀기를 권합니다. 자, 지금 풀이한 문제의 정답률 보죠. 어, 메가스터디에서 제공한 자료고요. 제가 블로그에 올려놨습니다. 자, 십구 번 문제 여기 이렇게 나왔죠? 정답률 구십사 퍼센트. 압도적으로 쉬웠죠. 답은 오 번. 구십사 퍼센트가 여기를 택했으니까 이거는 무조건 맞아야 되고요. 시간을 엄청 아껴야 되는 문제입니다. 네, 풀이하느라 애쓰셨고요. 계속 응원할게요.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